오신 분들도 많이 오셨고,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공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인증, 하나는 공정증서라 그래요. 이게 제도하고도 관련돼 있어요. 미국은 인증만 있고요. 우리가 라틴계라 그러는데 그런 나라는 공정증서도 있습니다. 인증은 뭐냐면 문서를 그 당사자들이 만들어 오는 거예요. 그리고 공증사무실에서 해주는 거는 그 문서를 그 사람이 작성하는지 확인해 주는 거예요. 내용 보지도 않습니다. 내용에 불법만 아니면 돼요. 그 문서에 예를 들어서 계약서인데 사람을 죽이면 1,000만 원을 준다. 이런 계약서는 저희가 공증 못하게 돼 있어요. 왜냐면 공증은 법무 업무예요. 국가 업무가 그런 불법에 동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용이 불법만 아니면 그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작성한 계약서를 공증사무실에서는 아, 이 사람이 작성한 건지 확인해 주는 거예요. 이게 그 진정성립이잖아요. 성립인정. 그래서 민사소송법에 보면 우리 이제 공문서. 그래서 공증은 법무 업무예요. 그래서 저는 공무수탁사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증하는 순간 공문서가 되는 거예요. 이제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건 이제 인증의 예인데요. 저쪽 오른쪽에 보면 금전소비대차 계약서, 뭐 차용증이에요. 그거를 당사자들이 저렇게 작성해 보면 여기 보면 구분이 어떻게 되냐면 자기 이름 쓴 건 서명이라 그래요. 도장 찍은 건 날인이라 그러고, 누군가가 쓴 거를 타이핑 친 거에다가 도장 찍으면 기명 날인. 이제 이런 것들을 확인해 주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이제 민사재판할 때 증거 부인해도 우리 저 성립 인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형사 사건에서요. 공증문서의 증거력은요, 경찰 문서나 검사 문서 부동의하면 못 쓰잖아요. 공증문서는 증거로 쓰입니다. 그 형사소송법에 있어요. 되게 사실은 강력해요. 그래서 이제 인증은 본인들이 쓴 거를 확인해 준다. 이게 인증이고요. 공정증서는 변호사, 공증 변호사가 문서를 작성하는 거예요. 사실은 웬만한 거는 프로그래밍화 돼 있어요. 여기서 사실은 공증업계에 조금 문제가 있는데요. 공증사무실에 여직원이 없으면 공증 변호사가 혼자 공증할 수 있는 사무실이 제가 보기엔 10군데 이하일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이제 법무법인 한별 설립 멤버고 동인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공증이 있었는데 저 솔직히 공증 몰랐어요. 직원이 만들어 오면 사인만 했어요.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게 거의 관행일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자, 이제 공정증서는 공증 변호사인 저희가 쓰는 거예요.
그러면 돈 빌려주는 소비대차, 뭐 협의원 이렇게 정형화된 문서 있어요. 포맷 다 돼 있는 거. 그런 건 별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 직원이 거기다가 칸 채워넣기 하면 되니까. 그런데 이제 좀 다양한 것들은 직원은 법률 문제를 모르니까 부담스럽죠. 그리고 공증 변호사는 공증을 모르니까 모르는 거다기보다 관심이 없죠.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계가 좀 있어요. 이제 나중에 뒤에 얘기할 텐데. 근데 사실은 공정증서는 내용에 상관없이 법에 위반되지 않는 한 자유롭게 다 써도 됩니다. 공증 변호사가. 근데 이 공정증서의 그런 효력이 변호사가 썼을 때 뭔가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효력이 뭐가 다르냐면요. 금전채무. 그러니까 돈 얼마 지급한다. 여기에 강제 집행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안 갚으면 가압류가 아니라 본압류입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없었는데 우리 제소전화해조서는 인도채무잖아요. 그래서 물건이나 건물을 넘겨줘라. 이것도 지금 강제집행되는 인도집행증서라 그래요. 그게 가능합니다. 근데 <laughs> 저희 사무실에 가끔 보면요. 다른 사무실에서 안 해서 우리 사무실에 인도집행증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 제도가 생긴 지 몇 년 안 되고 약간 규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무실에서 여직원들은 모르니까 안 하고 변호사들은 관심 없으니까 안 해서 그냥 저희 사무실에 와요. 이런 거 보면 조금 안타까워요. 그래서 나중에 좀 얘기할 텐데요. 그래서 이 집행권한이 있기 때문에 얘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